안녕.
안녕.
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여러분 연탄 사천 장 나눔인데요. 사천 장 중에 오늘 이천 장을 하는 날입니다, 여러분. 오늘 또, 또 노래하는 언니, 언니 시청자분들과 또 저희 방 시청자들과 함께해서 오늘은 시청자 참여 봉사예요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연탄 저희가 열심히 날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부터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방송을 조금 늦게 켰어요.
여러분, 우리 하니 언니 팬분들이랑 또 수정방 팬하고 여러분 요번에 저희가 사천 장을 모아봤거든요. 네, 수정방도 너무 고생했고.
근데 정말 감동이었던 건, 어, 이거 연탄봉사 좋은 일 하자고 하니까 진짜 다들 하나도 망설임 없이 바로바로 참여한 게, 그리고 다들 멀리서 왔잖아요.
맞아. 그래서 저희가 또 김장을 이 탄으로 준비하려고 합니다.
네.
더 빡센 걸로.
네. 네, 저, 제가 정말 빡세야 된다, 봉사라는 건.
어, 하니 언니가 이, 이 정도로 안 된다.
네. 네.
더 느끼게 해야 된다면서, 어, <laughs> 내가 겪었던 그 힘든 거 시청자도 겪어야 된다면서 김장을 준비하겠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또 이 탄으로 김장 봉사, 네, 시청자.
내가 겪은 건 다 겪어야 된다. 네. 김, 김장 때 또 봬요. 네.
<laughs>
아니, 무슨 팬들을. <laughs> 내가 힘들었으면 니도 힘들어 봐야 된다. 이런, 이런, 네. 네, 저는 올해를 빛낸 비제이.
어, 네.